갈게요. 자, 여기 색깔 될까요? 자, 보세요. 얘가 because 형 치시고요. 콤마들을 끊을게. 주어 동사 두 번 쓰게 해줄 거고. Speakers, 말하는 사람들은요. 이게 동사죠. have to 동사니까 그 뜻이 뭐지? 뭐뭐? 해야 한다. 어떤 걸 성립해야 돼. 뭐를? agreement, 동의를 성립해야 된대. 뭐에 있어서? 의미에 있어서. 네, 맞죠? Speakers, 어떤 말을 하려면 의미에 관한 동의는 있어야 되지. 내가 이 단어를 쓰는 건 이 단어 뜻이다 라는 동의는 있어야 되지. 그렇기 때문에 언어라는 건 얘들아 뭐 할 수밖에 없을까? Regional. 얘들아, 이거 형광펜. 나 이거 빈칸으로 쓸 것 같아. 어휘 형광펜일 것 같아. 얘들아, region이 명사 뜻이 뭐지? 지역. 그래서 언어는 얘들아 뭐가 있을 수밖에 없다? 지역적일 수밖에 없다고. 얘들아, 맞잖아. 그러니까 얘들아, 지역마다 언어가 다르지. 얘들아, 그 다음 계속 가볼게. 언어들은요. 자, 우리 어떤 건 좀 필요할 것 같냐면 일단은 잘 봐. 얘들아, 여기 not 동그라미 치고 여기 but 동그라미 치자. 이게 not A but B인데요. 일단 근데 이건 서술은 안 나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중간에 컴마도 껴있고 문법적으로 이쁘게 병렬 구조를 만든 건 아니거든요. 그냥 해석만 잘 해볼게. 언어들은 성립이 되지 않았대. 뭐에 의해서? 얘네들에 의해서. 잘 들어. 얘 우리 expert 뭐지? 이거 사람 명사지. 그 전문 지식이야, 전문가야. 전문가 위원회라든지 혹은 얘 이거 decree 각주에 있을걸? 법률적 용어거든? 판결문 뭐 이런 뜻일 겁니다. 맞지? 얘 봐봐. 내가 우리가 쓰는 말 전문가 언어 전문가들이 만든 거라든지 법적으로 이 단어 써라 해서 그 단어가 만들어진 거냐? 자, 내가 이해시켜줄게. 얘들아, 우리 개그맨 지상렬 씨 알지? 얘들아, 개그맨 지상렬 씨가 왜 언어의 마술사라며 엄청 많이 멘트 웃기게 하잖아. 얘들아, 그분이 몇 년 전에 엄청 오래됐어. 안습이란 단어 있죠? 어디 스케치한 거야? 안구에 스케치한 거야, 얘들아. 국립국어원에 등재됐어. 아니야? 이제 그거 얘들아 실제로 단어야. 국어 단어야. 이게 안습이. 저쌤 뭐라는 거야? 갑자기 지상렬, 지상렬 팬클럽 아니고요. 얘들아, 무슨 이야기냐면 언어라는 거 얘들아 지상렬 씨가 이런 존재는 아니잖아. 일반 서민들이 만드는 거라고요. 이런 일은 무슨 전문가 집단인지 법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고요. 오히려 뭐 된다고? 진화한다고. 뭐로부터? 인간들의 상호작용이야. 잘 봐봐. 지상렬 씨가 주장했던 안구에 스케치한다 줄여서 안습이 국립국어원에 등재돼서 공식 명칭이 된 건 인간들 사이에서 많이 썼던 거야. 내 말 이해돼? 그래서 공식 언어가 language가 된 거라고요. 여기까지. 얘들아, 여기 이거 단어 하나씩 갑시다. 얘들아, 이거 물결 쳐봐봐. 자, 정시대변 친구들 하나만 할게. Out of라고 하는 전치사는요. 뜻을 두 개를 숙지하셔야 됩니다. 자, 내가 이 두 개를 설명할 때 이렇게 설명하거든. Out of는 당연히 out이랑 of를 내가 합친 거니까 out을 강조한 뜻 하나와 of를 강조한 뜻 하나 이렇게 얘들아 외우셔야 돼. 첫 번째 뜻을 그럼 불러줄게. 얘들아, out은 뭐의 반대말이지? In and out이잖아요. 그죠? 그럼 얘들아 뜻이 뭐겠어? 나간 혹은 뭐 밖 이런 느낌이지.
여기까지 돼? 자, 그럼 연습 한번 해볼까? Out of control. 뭐 밖이야? 통제 밖의. 자, 숙어 하나 만들어 볼까? Out of order. 얘들아, 우리 order라는 게 명령이죠. 근데 내가 계속 명령을 내려. 내가 이 기계한테 자, 플레이 버튼 재생해봐. 눌렀는데 이 order를 계속 나가. 그래서 이게 고장난이 되는 거야. 내 말이 out of order가 아니라 참고로 숙어로 고장난이야. 얘들아, 이 뜻이 있는데 얘들아, 지금 이거 하면 안 돼. 봐봐. 인간들의 상호작용에서 나가서 진화됐다고? 그럼 인간들 상호작용 전혀 언어에 영향을 안 준다는 얘기잖아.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고요. 얘들아, 지금 임팩트가 어디 가야 돼? 여기 가야 돼. 내 말이 돼? 얘들아, 두 번째 뜻 써줘. 뭐뭐로부터야. 뭐뭐로부터. 자, 하나 해볼까? 동건쌤의 책을 영어로 하면 동건 T apostrophe S 써서 book 이렇게 써야 되는데 The Book of 동건 T라 써도 되죠. 내 말이 돼? 그러면 동건쌤이 가진 소유물들 중에 그거로부터 나온 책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느낌이 좋으니? 그러면 해석 이렇게 됩니다. 잘 봐봐. 이 두 번째 느낌 살려서 해볼게. Evolved. 그래서 언어라는 건 진화했어. 점점 더. 뭐로부터? 인간들의 상호작용으로부터 진화했다고. 여기서 나간 게 아니고 이걸로 언어가 생겼다는 얘기야. 되시겠죠? 얘라 서로 서로요. 그리고 and 세모 쳐. 그래서 이거 병렬구도 하나 만들어주자. 얘라 이거 이렇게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얘라 그냥 크게 갈게. Out of부터 끝까지 다 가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서로 서로는 잠시 얘라 따로 서로 치시고 얘라 이거랑 이거랑 병렬. 결론적으로 본디 언어라는 건 무슨 일이라 전문가 위원회가 만든다든지 법적인 판결문으로서 이 언어를 써낸다 이런 거 아니고요. 사람들의 상호작용 서로 서로의 그리고 그 사람들의 욕망이지. 뭐 하려는 욕망? 의사소통하려는 욕망이야. 얘들아, 맞지? 서로 서로 얘들아, 우리 안구에 스피치한다 뭔가 이렇게 슬픈 감정 할 때 안습 줄여서 이렇게 쓰면 대화가 잘 되잖아. 그걸로 실제로 안습이 국립국어원에 등재가 된 거라고요. 그럼 하나만요. 얘들아, 여기서 their이 누구야? 누구의 욕망이겠어? 언어를 쓰는 일반 그렇죠, people이죠. 여기서 expert 바꾸면 큰일 납니다. 여기까지 되셨죠? 얘들아, 지금 이번 문장까지는 그냥 rough하게 언어라는 건 결론적으로 사람들에 의해서 일반적인 서민들에 의해서 나온 거다라는 얘기를 하는 것 같고 separation 이거 빈칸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 분리, 구분이요. 얘들아, 우리 컴마 컴마 살짝 치시고 앞에 있는 separation 꾸며줘. 그게 물리적이건 사회적이건 분리되는 거 있지. 이것은 breed 한답니다. 얘들아, breed가 기르다, 양육하다, 어떤 걸 만들어내다거든? 뭐를 만들어내냐면 new dialect을 만들어내. 얘들아, dialect이 뭐 방언, 사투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특정 지역만 쓰는 언어야. 이해돼? 맞지? 얘들아, 봐봐. 우리 그 지리산이라고 하는 얘들아, 우리 4대 명산이잖아, 우리나라에. 얘들아, 지리산의 산맥들이 엄청 큰데 얘들아, 지리산이 경남을 기준으로 봤었을 때 산청, 거창, 함양 다 끼고 있고 저기 전라도 얘들아 구례도 얘들아 노고단이 참고로 지리산 노고단은 구례거든요. 내 말 이해돼? 그러면 지리산 산맥으로 하여금 분리가 된 거잖아. 그래서 경상도 사투리와 전라도 사투리가 극도로 다른 거라고요. Separation 때문에 얘들아 new dialect 생긴 거지.
쌤 말 지금 무슨 말 되셨죠? 이렇게 해서 가볼게. 에라 yes 한번 쳐. 그러면 결론적으로 구분이 돼버리면, 분리가 돼버리면 새로운 언어 객체들이 만들어진다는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트는 거야. 얘를 어떻게 트는지 볼게. 얘가 as long as 나왔어. 아까 했던 거죠. 뜻이 뭐라고? 조건절 뭐뭐 하는 한 컴마들 끊으시고요. 다만 뭐가 있는 한? 상호작용이 있는 한 언어라는 거, 언어의 뭐라는 거, 경계라는 것은 잘 들어. 얘들아, 우리 solid 여기서 고체의 좋은데 얘들아, 우리 고체라는 거 움직여 안 움직여? 변화가 있었어. 그래서 변화가 없는이라고 의역이 돼야 되고요. 그러면 여기서 고체의 반대말은 뭐겠어? 액체이지. 얘들아, 느껴봐봐봐. 상호작용이 있으면 언어가 그대로 가겠어? 언어가 얘들아 부드럽게 바뀌겠어? 바뀌지. 일어나봐. 나 이해시켜줄게. 그래. 아까 전에 그 얘기 잘 들어볼까? 분명히 지리산이라고 하는 산맥들에 의해서 얘가 참고로 갈라진 게 맞다고. 여기까지 돼? 경상도와 전라도도 사투리가 극도로 다르다는 얘기잖아. 근데 얘들아, 우리 하동권 나는 아, 미안해. 여러분 경남에 하동 있잖아요. 얘들아, 우리 하동이 완전 저쪽 전라도에 붙어 있거든. 지도상을 보면. 얘들아, 너희 조영남 씨가 부른 노래 알지? 무슨 장터야? 화개장터라고 있죠. 내가 부를 수 없어. 전라도와 경상도를 가로지르는 그거잖아. 이해돼? 얘들아, 너희 하동 사람들 사투리 들으면 완전히 경상도스럽지 않아. 전라도만 섞여 있는 듯한 느낌이야. 반대로 순전히 메인 본토 전라도 목포나 광주 사람들이 구례 사람들, 구례가 얘들아 하동이랑 인접한 거잖아. 섬진강 끼고. 내 말 이해돼? 그러면 걔네들 입장에서도 완전히 전라도스럽지 않아. 경상도 사람들 섞여 있는 것 같아. 이게 참 말이야. 뭐 말이냐면 얘들아, 화개장터에서 뭐가 일어나? 사람들끼리 상호작용 일어나지. 인접해 있으니까. 그지? 얘들아, 그러면 언어의 경계라는 건 유연해진다고. 부드러워진다고. 그러니까 얘들아, 우리 완전히 본토에 있는 사람들은 하동 사람들이 너무 전라도 사람스러운 것 같은 거야. 전라도 사람 입장에서 구례 사람들이 경상도 사람들 같은 거고. 내 말이 무슨 말이 되냐? 그래서 얘를 고쳐야 된다고. 이거 뭘로 고쳐야 돼? 이걸 고쳐야 돼. 여기서 fluid하다는 건 액체스럽다는 건 유연해진다고. 흘러 들어온다는 얘기지. 타 지역으로. 쌤 말이 무슨 말 느낌 오시죠? 그래서 소괄호 치시고요. 다 소괄호 쳐버려요. 언어의 이름보다 혹은 국가적 경계가 제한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얘들아 다 fluid 한다고. 분명히 구례는 전남인 것 같은데 그리고 하동 무조건 경남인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섞여 있냐고. 이해돼? 이게 fluid해진 거라고요. 왜냐하면 그들끼리 상호작용이 일어났으니까요. 되시겠죠? 자, 당연히 얘들아 이 예시는 영미 문화권이라든지 얘들아 그쪽 문화권에 관한 얘기를 할 건데 얘들아 for example 세보십니다. 예를 들어서 이걸 뒷받침한 사례를 쓸 거야. 필자인 나는 과거에 자랐대. 어디 자랐냐면 Germany, 독일에서 자랐답니다. 그리고 소괄호 치자.
내가 나 말했어. 쌤, 아까 전에 영국과 미국만 해당하는 거 아닌가요? 미국이란 사회 자체가 얘들아 다인종 국가야. 이 논문을 쓴 사람은 무조건 미국 대학교 교수 출신은 맞다고. 근데 출신이 이 사람일 수도 있잖아. 이 지역에. 거기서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쪽 유학 간 거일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이 얘기 들어봐. 야, 근데 이런 표현을 좀 잘해보자고요. 얘들아, 직역해봐봐. 뭐를 떨어뜨린 거리야? 돌을 throw한 거리만큼. 그럼 얘들아, 돌 하나를 던져봤자 많이 가겠어? 적게 가겠어? 쓸까? 인접한, 근접한이야. 돌 하나를 던진 거리만큼. 자, 나는 과거에 독일에서 살았대. 즉 독일 출신인가 봐. 다만 인접한, 돌 하나 떨어뜨린 거리야. 어디로부터? 얘들아, 더치가 어디냐? 유럽에. 네덜란드죠. 그래서 우리 더치페이 하자라는 게 얘들아 유럽 내에서 가장 인색하고 돈 쓰는 거에 얘들아 참고로 헤프지 않는 사람들이 네덜란드거든. 그래서 네덜란드식 페이가 더치페이다. 네가 먹으면 네가 해. 이렇게 하는 느낌. 이해됐죠? 얘들아 봐봐. 그럼 얘들아 독일의 지도가 이렇게 있고 위에 이렇게 네덜란드 조그맣게 있을 거잖아. 내가 얘들아 거기 근처에 살았다는 얘기야. 내 말 지금 무슨 말 됐지? 계속 가볼게. 나의 부모님의 그 독일어 버전은 얘들아 우리 컴마 컴마 삽입된 거 무슨 괄호지? 소괄호니까 얘들아 their부터 어디까지 school까지 묶어야 되겠죠? 그러면 is가 동사고 very similar가 보어겠네. 걔네들의 지역적인 방언이나 어떠한 사투리 같은 거지. 뭐라기보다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보다. 그러면 당연히 나는 독일 출신이 맞다고. 다만 너무 네덜란드랑 가까이 있는 독일 지역에 있던 거지. 그러면 당연히 학교에서 가르쳐주는 그러한 언어들은 진짜로 순전히 독일스러웠을 거잖아. 근데 이거보다 걔네들 지역적인 그 부모님의 버전은 매우 비슷했다고. 지역에 얘들아 참고로 방언과 비슷했던 거야. 어디 쪽? 네덜란드 쪽. 맞겠죠, 당연히. 맞지 않냐? 순전히라 무슨 베를린이라든지 메인 도시 뭐 뮌헨이라든지 이런 데서 얘가 독일어를 배운 게 아니잖아요. 네덜란드 근처에서 배운 거니까. 여기랑 되게 비슷했다고. 그러니까 4번 전혀 틀린 거 없죠. 되시겠죠? 이렇게 해서 갈게. 얘들아 the Germans 밑줄 쳐. 정답은 3번이 틀리는 거였어. 당연히 일반적으로는 독일 사람들은요, might not understand니까 이해를 해 못해? 못해요. High Dutch라고 하는 고위도 지방에 사는 네덜란드어를 이해를 못하지. 솔직히 국가는 다르니까 이해까지는 안 된다고. 얘가 컴마 뒤에 세모 쳐. 그리고 반대로 네덜란드 사람들도 당연히 고위도 지역에 있는 German의 언어를 이해하지 못한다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것이. 얘가 컴마 뒤에 but 세모 치시고. 근데 the farmers, 농부들이야. 어떠한 농부들? 그 각각의 얘가 either side 물결쳐. 얘가 여기서 말하는 either side 어디 나라 어디 나라겠냐 당연히. 어디 어디겠어? 그렇죠. 네덜란드와 독일이죠. 그 경계에 있는 그 각각의 농부들은 즉 네덜란드 농부, 독일 농부 다만 엄청 가까이 지내는 이해돼? 걔네들은요 사용했다고. 꽤나 많은 똑같은 언어를 사용했다고.
쌤 말 좀 됐지? 아까 말했잖아. 상호작용이 일어나면 언어라는 건 fluid해진다니까, 유연해진다니까, 서로 서로 섞인다고요. 물처럼. 고체는 안 섞이잖아요. 얘들아, 그들은요, 결론적으로 뭐니까요? Neighbors. 이웃인 거죠, 결국에. 인접해 있으니까. 그래서 걔네들의 언어라는 건 부분이 된다고. 뭐의 부분이 되냐면 서쪽의 게르만족 언어의 연속체의 결과가 게 된대. 즉 이런 거죠. 이런 표현을 알 필요 없어. 얘들아, 게르만족 순전히 독일어가 있을 거고 서쪽 지역에서만 쓰는 연속체 또 다른 언어가 있잖아. 이거는 누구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니? 네덜란드 영향을 받았다는 얘기입니다. 하실 수 있겠죠? 이 정도까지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 나머지는 얘들아 별로 어려운 거 없지? 자, 뒤로 넘길까요?